제가 평양 양묘장 사업을 동양 최대의 스마트팜입니다. 육천사백 평짜리를 단일 건물로 아태하고 최초로 남쪽에서 남북 화해가 그 시작됐을 때 제일 먼저 우리 민족통일촉진회하고 아태 그리고 민경련하고 해서 협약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안부수가 어, 사업계약을 하고, 세 번째는 분당의 우리경제기업연합회에서 어, 그 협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부수 소개로 쌍방울에서 에, 북남 사업 협약을 맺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 제가 여섯 번 갔다 오는 동안에 다섯 번째 평양을 갔을 때 저 송명철 실장이 조금 전처럼 제가 청각이 안 좋으니까 바로 옆에 앉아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힐난을 했냐면, 평양을 다섯 번 오는 동안에 공사 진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쌍방울에서는 책뭉치 해가지고 직원들이 수십 명 동원해가지고 달러를 가지고 왔는데 왜 민족통일촉진회 너희는 이백억짜리 사업을 협약을 해놓고 돈을 조달을 못하느냐, 그렇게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변명 삼아서 우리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만불, 개인별 소지하는 금액 만불 외에는 가지고 나갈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우리 그 방북에 이제 산림녹화에 관심 있는 사람들, 회원들이라든가 일반인들을 모시고 그러면 에, 일 인당 정부에서 간 어, 호텔비, 숙박비 등등 비용 해가지고 만불씩 해가지고 조달을 하다 보니까 북쪽에서는 간이 안 찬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야 처음으로 쌍방울에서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육일 날 방문했을 때 송명철 실장의 힐난성 있는 질문에 아, 쌍방울이 협약을 했구나라는 이야기를 그때 들었습니다. 그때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책뭉치에 숨겨가지고 직원들이 중국으로 다 조달을 했다. 그러면 그거는 그 불법 외화 반출인데 실정법에 어긋나는데 그걸 우리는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물어봤냐면, 그러면 쌍방울에서는 그 돈을 조달한 목적이 뭐냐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송명철 씨 왈, 그때 부실장이었습니다. 어, 북남 사업 협약을 했는데 그 사업 계약금하고 사업자금 일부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돈이 에, 쌍방울에서 송명철 실장한테 전달된 돈이 방북 대가나 스마트팜 비용이 아니고 북남 사업 협약에 의해서 돈이 전달된 걸로 송명철 부실장한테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어, 발언이 한정없이 길어질 것 같고, 그래서 어, 이거는 민주당 의원님 다음 의원님이 혹시 질의하실 때 더 이어가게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 운영의 묘를 살려서 어, 아니 지금 그럼 끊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러면 박균택 의원님 삼 분을 더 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진행이 어떻게 해요?
지금 끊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어서 하면 되지. 질문하면 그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적당히 해야죠, 이거 적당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언제 이렇게 했어요?
잠깐만요.
아니, 쓰는 순서대로 쓰라고. 아니, 지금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게 어디 있어요, 지금. 편하게.
자,
이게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자, 자 보세요.
이거 재량?
자, 들어보세요. 유상범 검사님, 흥분하지 마세요. 들어보세요. 자, 오늘 질문지 순서입니다. 저도 지금 헷갈릴 정도로 의원님들 순서를 지금 몇 번 바꿨는지 아십니까? 이거 제가 다 허용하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 의원님들 질의 순서 바꾸자고 하는 거 제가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의원님들은 지금 질의 순서를 이렇게 바꿔요. 보세요. 너덜너덜 하잖아요, 지금 순서가. 그런데 무, 무한정 발언 시간을 제가 드리지 않고, 그러면 민주당 의원님들 측에서 어떤 의원님의 질의 삼 분을 쓰겠다란다면 그렇게 허용하겠다 한 것을 그게 무슨 뭐 대단한 겁니까? 왜냐하면 저, 저 증인께서 청각 장애가 있다고 하시고 그래서 그걸 배려하는 인권 차원에서 발언은 계속 하셔야 되겠고, 그렇다고 무한정 들을 수는 없고, 그래서 민주당 의원 질의 시간 삼 분을 할애해서 삼 분 안에 듣겠다라는 건데 뭐가 문제예요?
아, 바로 이어서 한다고 했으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박균택 의원님 질의 삼 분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간 더 발언하세요. 삼 분간 더 발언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진행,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
순서가 있잖아요. 대기 기다리고 계시고 하려고 하는데.
자, 그래서 양해를 구하자. 이렇게 의원님들도 질의 순서 다 바꿔요.
상황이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자, 바꿔요. 자,
박균택 의원은 발언도 못하게 만들고
그건 발언권을 중지한 거고요. 국회법에 의해서.
그게 편파적이라는 겁니다.
자, 아니 그리고 저 증인의 그 청각 장애를 고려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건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이라도.
자, 자, 그 순서, 그 박균택 의원님 질의 순서를 삼 분간 더 그러면 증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삼 분간 더 발언하세요.
어, 지금 발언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네. 예, 방북 대가가 아니라는 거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제가 그 안부수 회장의 초청장 없이 북에서 온 어, 송명철 부실장을 만나고, 두 번째는 우리 자금 조달 목적으로 이호남이라는 이철이라고 합니다. 이호남이라는 친구가 그 평양의 양무장 건설을 해주면 예성강 하구에 모래 채취권을 주겠다라고 해서 우리가 착수를 했는데, 어, 저희가 자금 그 기부금을 못 받아가지고, 에, 리호남을 만나가지고, 에, 예성강 하구의 모래 채취권 그 확인서만 하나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 받아가지고 모래 채취업자들에게 보여주고, 에, 평양 양묘장 건설을 지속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필리핀에 갔는데, 필리핀에 갔는데, 어, 송명철 부실장이 굉장히 바빠가지고 자세한 얘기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얘기를 내가 뭐 물어봤냐면, 이호남 이철 씨 왔습니까? 그랬더니 안 왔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 저 왜 그러냐고 저 물어봐서, 아니 그냥 그 따로 이제 양묘장 건설 건 때문에 어, 좀 조언을 좀 구하려고 한다. 그랬더니 알았다고 하고 그냥 끝났습니다. 예, 평양, 아, 저 필리핀에 갔을 때 조금 전에 증언했던 엄용수 그 비서실장도 만났고 많은 분들을 거기서 만났어요. 송명철 부실장이 어, 할 얘기를 다 못했으니까 북경으로 가자 해가지고 제가 인천으로 들어오는, 인천공항으로 들어오는 표를 티켓팅을 해야 하고 콘래드 호텔에서 하룻밤 더 자고 북경에서, 아, 예, 북한에서 온 여섯 명의 그 이종혁 부위원장 외 박명철 그 부위원장과 함께 그 비행기로 새벽에 북경을 갔습니다. 근데 이제 비행기 타고 가면서 봤어요. 이호남이가 혹시 위장해서 왔는가? 왜냐하면 저 이호남이를 꼭 만나야 되니까. 그리고 이호남이도 저를 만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 가면 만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북경까지 따라갔는데 이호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송명철 부실장에게 소개받은 게 경기도청에 들어가서 어, 신명섭 국장을 만나봐라. 그 전에 제가 뭔 얘기를 했냐면 경기도하고 합작으로 평양 양묘장 건설을 했으면 좋겠다 했어요. 근데 만약에 방북 대가를 줬다고 하면 송명철 실장이나 여러분도 다 그러실 거예요. 야, 이미 더 따로 방북 대가 받고 쌍방으로 이야기 끝났으니까 너 그러면 저, 저 경기도 소개 안 해줘. 너 따로 해. 알아서 해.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저더러 신명섭 국장을 찾아가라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필리핀 갔다 온 다음에 바로 어, 수원에 경기도청 들어가서 신명섭 국장님을 만나가지고 에, 송명철 부실장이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한다 해가지고 찾아가서 요청을 했습니다.
자, 증인.
그랬더니 그 설계도, 조감도, 내역서, 시방서, 조감도 이런 거를 다 보내달라고 그래서 이메일로 보내줬어요.
자, 증인 있잖아요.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그, 어, 지사님께서 어, 도와줄 의향이 있으니까 문제는 송명철 실장을 그 심양에 가서 만나봐라.
예, 예. 정리해 주세요, 발언을.
그래가지고 심양에 가서 이제 만나려고 했는데 하노이 회담 결렬로 이천십구 년 구월 말일자로 에, 남북 접촉 금지령이 내려가지고 시월 초에 어, 송명철, 신명섭 저하고 만나려고 했던 것이 무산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십만 불 얘기가 나오는데 필리핀에, 예, 알았습니다.
저기요. 증인. 증인.
필리핀에서 뭐 칠십만 불을 줬다. 이호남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능글맞은 사람인데요. 필리핀까지 가서 수교국도 아닌 데 가서 칠십만 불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조달해 갑니까? 차라리 북경 오라고 하면 올 건데 김성태도 오고 안부수도 오고 부르면 다 와요. 우리 한국 기업가들도 이호남이가 부르면 북경, 심양, 단동, 연길 다 갑니다. 군소리 않고 갑니다.
증인.
그런데 그 위험한 칠십만 불을 저 필리핀에서 저 이호남이한테 준다고요? 그리고 이호남이 그걸 받는다고요? 마지막 한마디만 더 하고 종료하겠습니다.
네네.
이재명 지사가 시장, 도지사 했던 거를 저는 잘 알고 있어요. 뉴스를 통해서. 저는 별로 모릅니다. 나 이재명 지지자도 아니고 민주당 지지자도 아니고 이화영 부지사도 몰라요. 근데 저는 북쪽 사람들이 브로커 소리 듣는 게 저는 싫어요. 제가 겪어본 북한 사람들은 정직한 사람이었고요. 무조건 대가 없이 안 받습니다. 팁도 안 받습니다. 팁 줘도 안 받아요. 선물을 줘도 안 받아요. 북한 사람들.
네네.
그게 뭐냐면 이 돈이 불법적으로 막대한 돈이 중국을 통해서 북한에 들어가면 언젠가는 다 드러납니다. 국정원, 정부, 정보하는 첩보원들이 다 그 저 조선족들을 위장하고 있고 중국 쪽에 북쪽 정보 수집자들이 엄청 많아요.
네. 네네.
그 그런데 그 이재명 지사님이 그 쌍방울한테 저 불법 외화 반출이 뻔한데 그 뭐야 그 저 방북 대가로 그리고 스마트팜 건설비로 팔백만 불을 줬다고요? 제가 북한을 잘 알고 북한을 여섯 번을 갔다 왔고 북한의 고위층 들어오고 많은 대화를 했던 사람으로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조작입니다. 그런데 이걸 듣고 뉴스를 보고 유성치 서울시 그 공무원을 갖다 탈북 공무원을 갖다가 간첩으로 몰아가지고 검찰의 행태가 너무 지나치다. 그래 제가 전주에서 올라왔어요. 새벽 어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여섯 시 반에 출근 시간에 겹치는데도 와가지고 아침에 열 시부터 지금까지 밤 아홉 시까지 저 증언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좀, 예, 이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마지막 한 말씀만 드릴게요.
네, 네, 네.
국민의힘 의원들도 제가 존중합니다. 왜냐하면 국가를 위하고 법 질서를 위하고 공정과 상식을 위해서 더불어 살자고 하는 것, 야당은 야당대로 여당은 여당대로 상충되지만 서로 조정해 가시는 여러분들을 저 존경합니다. 절대 나는 어느 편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진짜 애국자이심을 믿고 저는 이 지금까지 발언한 모든 거 얼마든지 저는 법정에 가서도 증언할 수 있고 아니면 중국에 가서 내 이혼합의를 만나서 내 녹화 증거를 받아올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제가 그 저 블라디보스톡을 갔다 왔는데 블라디보스톡에 간 거는 송명철이가 아태 어, 실장에서 다른 데로 갔어요.
아이고.
그래서 송명철이를 찾아가지고 내 증언서를 받아다가 여러분 앞에 진실이 뭔가를 내가 확인시켜 주려고 작년 시월 달에 갔다 왔는데 못 만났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정리해 주시죠.
이상 증언 마쳤습니다.
네. 그.